자, 이제 2단원 열과 에너지를 한번 봅시다. 자, 역학적 에너지하고 열. 우리 앞에서는 이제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는 경우에 한해서 이제 배웠어요. 그렇죠? 그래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또는 운동 에너지가 탄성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탄성 에너지로 바뀌는 걸 배웠는데, 여기서 이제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지 않는 경우는 결국엔 뭔가 손실이 있다라는 소리인데, 결국에는 물체의 중력이나 탄성력 말고 마찰력 또는 이렇게 공기 저항력이 작용을 해버리면 운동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즉 운동을 방해하는 힘이란 말이에요, 결국에는. 따라서 얘네들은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는 당연히 보존이 안 돼요. 왜? 운동 방향 반대 방향으로 힘이 작용을 했기 때문에. 즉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가 마찰이나 공기 저항 때문에 바로 뭘로 바뀌어서 그래요? 대표적으로 열 에너지 등으로 전환이 되어 버렸기 때문에 바로 목적 에너지로 다 바뀌지를 못하게 되는 겁니다. 즉 보통 여기서도 보면은 수레에 사포하고 추를 연결한 후에 감열지, 그러니까 열을 감지하는 감열지 위에서 수레를 운동시키면 사포하고 감열지가 마찰하는 부분에서 열이 발생하면서 수레 속도가 점점 작아져요. 즉 수레가 갖고 있는 운동 에너지가 점점 어떻게 된다? 손실이 되었다는 소리인데, 이 열이 바로 발생하는 열이 운동 에너지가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마찰열도 공기와의 저항에서도 어마어마하게 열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운석 같은 경우가 대기권에서 우주에서 지구로 낙하할 때 대기권하고 마찰을 하면서 어떻게 돼요? 엄청난 압축열이 발생을 해서 그 마찰열 때문에 결국에는 운석이 타고 우리가 그걸 볼 수 있는 게 보통 유성, 별똥별이라고 하는 걸 보게 되죠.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지 않는 예로는 역학적 에너지가 결국에는 뭔가 다른 에너지로 전환이 일어나는 경우예요. 즉 번지 점프를 할 때, 그쵸? 줄이 한번 빵, 빵, 빵 하다가 결국에 뚝 이렇게 결국에 맨 마지막에 멈춰져 있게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용철을 당겼다 놓으면 용철이 움직이다가 멈추죠. 공기 중에서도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오면 엉덩이가 따뜻해집니다. 많이 타면. 그죠? 예. 그래서 에너지 보존은 마찰에 의한 열 에너지가 손실된 것까지를 포함을 한다라고 하면은 전체 총 에너지는 어떻게 돼요? 예, 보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모든 에너지는 지구 내에서 새로 생기거나 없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에너지의 총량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뭔가로 전환되는 에너지까지, 특히나 열로 전환되는 에너지까지 합쳐준다라고 하면은 전체 총 에너지의 총량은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예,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자, 그래서 일과 열의 관계 보면은 여러분들 보통 우리 이제 중학교 때 열량이라고 하는 건 킬로칼로리라고 하는 이 단위를 사용을 했고, 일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줄을 사용을 하는데, 결국엔 이 열도 에너지이기 때문에 줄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보통. 그래서 여기서 나오네. 자, 줄이라고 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에너지나 열의 단위인 줄은 사람 이름인데요. 추를 낙하를 하면서 요 열량계 안에다가 물을 넣어놓고 요 안에다 회전 날개를 넣고요. 이 회전 날개가 물하고 계속해서 마찰하면서 온도가 얼마나 올라가는지를 측정을 한 거예요. 결국에는 물론 마찰에 의한 또 여기서의 에너지 손실도 있긴 하겠지만 추의 위치 에너지가 이 날개를 돌리는 운동 에너지로 바뀌고, 이 운동 에너지가 요 안에 들어있는 물하고 마찰하면서 열로 바뀌어요. 그래서 줄이 실험을 했더니만 일이 열로 바뀌는 과정을 봤는데, 이거를 열의 일당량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1kcal가 얼마의 1로 바뀔 수 있냐면은 4.2kJ의 1로 바뀔 수 있어요. 그래서 1kcal는 4.2줄 또는 1칼로리는 4.2kJ, 1칼로리는 4.2줄에 해당이 된다. 이거를 뭐라고 불러주냐면은 열의 일당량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차피 열은 다 뭘로 바뀔 수 있고 일로 바뀔 수, 아니, 일은 다 열로 바뀔 수 있고 대신에 열은 일로 다는 바뀌지는 못해요. 그래서 일단은 일하고 열은 서로 전환이 될 수 있다. 왜? 같은 단위로 사용을 하니까. 자, 그래서 망치로 못을 내려치면 계속 때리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못이 뜨거워져요. 망치도 뜨거워지고, 이게 마찰 또는 충돌에 의해서 열로 바뀌는 경우고, 사포로 물체를 문지르면 계속해서 많이 마찰을 하다 보면 열이 발생을 해서 따뜻해집니다. 손을 비벼서 추울 때 손이 따뜻해지기도 하고요. 모래가 들어있는 통을 흔들면 모래의 마찰에 의해서 온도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명백하게 뭐가 일이 뭘로 다 전환이 가능하다? 열로 전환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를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고, 통합과학에서도 우리 했었었잖아요. 그죠? 모든 에너지는 최종적으로는 무슨 에너지로 바뀌어요? 사용이 불가능한 열에너지로 최종적으로는 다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일이 100% 다 열로 바뀔 수는 있어요. 근데 열이 100% 다 일로 바뀔 수 있느냐? 이거는 안 돼요. 이거는 이제 뒤에서 열역학 법칙으로 우리 다시 배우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에너지 보존.
자, <clears throat> 내부 에너지, 물체를 이루는 입자들이 무작위 랜덤 운동을 하면서 가지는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의 합, 즉 전체 이 안에 갖고 있는 역학적 에너지를 그 물체의 보통 내부 에너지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를 보통 우리 뭐 엔탈피라고 하는 개념으로 설명을 하기도 하는데, 화학에서 또는 물리에서도. 그래서 내부 에너지는 전체 물체를 구성하는 입자들이 가지고 있는 역학적 에너지의 합을 뭐라고 불러준다? 내부 에너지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온도하고 내부 에너지를 보게 되면은 물체를 이루는 입자들의 무작위 운동이, 그러니까 랜덤으로 움직이는 무작위 운동이 활발하면 활발할수록 보통은 이게 뭐라고 하냐면은 이 얘네들이 불규칙하게 마구잡이로 움직이고 있는 무질서한 운동이라고 보통은 얘기를 해요. 무질서도, 엔트로피라고 하는 개념을 여기다 쓰기도 하는데, 무질서도가 활발하면 활발할수록 내부 에너지가 커서 물체의 온도가 높아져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물질을 구성하는 입자의 운동이 어디에서 고온으로 갈수록 활발해지고 고체보다는 액체가, 액체보다는 기체가 점점 활발해지는 거를 알 수가 있다란 말이에요. 결국에는 열이 뭘로 바뀌어서 운동 에너지로 바뀌어서 입자들의 운동 정도가 그만큼 활발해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마찰에 의한 내부 에너지 증가에 따른 열의 발생, 즉 두 물체 사이에 마찰이 계속 일어나서 접촉면에 있는 입자들의 무작위 운동이 활발해지면 내부 에너지가 증가를 하게 되면서 접촉면의 온도도 어떻게 돼요? 높아지게 됩니다. 계속 마찰을 하게 되면 타이어도 다 계속해서 달리다가 여러분들 그 자동차 타이어 보면은 디스크를 물려주는 그 라이닝 패드, 브레이크 패드라고 있는 게 있는데 얘가 딱 잡아주면은 엄청나게 마찰열로 결국에는 달리던 자동차를 멈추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 멈춘 다음에 자동차가 시동이 꺼진 다음에 바퀴 이렇게 손을 가까이 대보면은 굉장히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걸 알 수 있어요. 브레이크를 계속 잡으면서 브레이크 패드가 디스크와의 마찰로 인해서 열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발생을 하는 거를 볼 수 있고, 이게 바로 마찰에 의한 내부 에너지 증가의 대표적인 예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열도 에너지이기 때문에 항상 열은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합니까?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을 해요. 그래서 열은 온도가 항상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을 하는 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줍니까? 열 전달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열 전달 방법은 전도, 대류, 복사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죠. 그러니까 전도는 보통 고체 상태에서 물체가 열이 전달이 되는 거고, 전도하고 대류 같은 경우에는 열을 전달시켜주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됩니까? 매질이 있어야 돼요. 보통 전도는 고체 상태에서, 그 다음에는 대류는 뭐하고 뭐에서 액체하고 기체 상태에서 열이 전달되는 방법에 해당이 되죠. 전도는 이웃한 분자들 사이에 충돌, 진동, 운동에 의해서 에너지가 전달돼요. 그러니까 입자들이 계속 붙어 있다 보니까 얘가 막 진동을 하다 보면 옆에 애하고 충돌하면서 열이 전달되고, 또 그 애가 옆에 있는 애랑 같이 계속 진동을 하면서 충돌하면서 전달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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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옆 분자들 사이에 충돌에 의해서 이 에너지가 전달이 되는 현상들이 바로 전도예요. 그러니까 입자들 자체가 직접 이동을 하진 않고 제자리에서 진동하면서 그 충돌에 의해서 열이 전달이 되고, 대류는 온도가 다른 분자들의 밀도차, 보통은 고온이 되면은 단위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밀도가 작아지고, 저온이 되면은 부피가 작아지니까 밀도가 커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온도가 다른 분자들의 밀도 차에 의해서 뜨거워진 물체는 밀도가 작으니까 위로, 차가워진 물체는 밀도가 작아지니까 아래로 내려오면서 물질이 직접 순환을 하면서 열이 이동하게 되는 현상을 바로 대류라고 합니다. 그래서 액체나 기체 같은 유체에서 주로 발생을 하고, 복사는 매질의 도움 없이 진공 상태에서도 바로 전자기파의 형태로 열이 이동하게 되는 현상이죠. 직접 이동을 하죠. 그래서 보통 우리 태양 복사 에너지 이렇게 얘기를 해주게 돼요. 그럼 이 열 전달 과정에서 에너지 보존을 보게 되면은, 열 전달 과정은 결국엔 이 에너지가 열로 전환될 때 에너지의 총량이 변하지 않는 예에 해당이 되고, 전도는 어찌됐든 간에 뭐예요? 고체 입자들의 진동에 의해서 이 진동의 충돌에 의해서 전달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도는 모닥불의 열은 분자들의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었다가 다시 열로 전환돼서 에너지가 보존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도라고 하는 거는 뭔가 뜨거운 물체를 가져가 됐었을 때 여기서 이 입자들의 계속해서 충돌과 진동에 의해서 열이 전달이 되는 거고, 복사는 여기서 나온 실제로 복사, 파장, 보통은 열 작용이 강한 적외선의 형태로, 그 다음에 위에 있으면 전체적으로 불 주변에 따뜻한 온기가 느껴지고 기온이 올라가는 거는 바로 공기의 대류 때문에 바로 모닥불 주변이 따뜻해지게 되는 거죠. 열 전달 과정도 일종의 뭐다? 에너지가 보존이 되고 에너지가 이동이 하게 되는 거다.
자, 다음에 물질의 상태 변화하고 잠열 보게 되면 물질의 상태가 변화할 때 상태 변화 열이 출입을 합니다. 그래서 물질은 열을 흡수하거나 방출하는데 이때 상태가 변화하는 과정에서 물질의 온도 자체는 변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녹는 점, 끓는 점 구간에서 온도 변화 없이 일정하게 나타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물질이 흡수하거나 방출하는 이 열에너지가 물질의 온도 변화를 쓰는 게 아니라 물질의 상태 변화를 하는 데 쓰인다. 보통 여기 우리가 융해인 고체에서 액체로 가는 상태에서 보면 고체를 가열해주면은 온도가 올라가다가 녹는 점이 되면 이렇게 온도가 일정해진다란 말이에요. 온도가 일정해질 때는 공급해준 열이 고체 입자 사이의 인력을 끊어서 액체로 만들어내는데 사용을 하다 보니까 공급해준 열이 온도를 올리는 게 쓰이는 게 아니라 상태 변화에 쓰이는 거고, 그 다음에 물이 얼면서 얼음이 될 때는 온도가 낮아지다가 어느 정도 구간에서 온도가 이렇게 일정하단 말이에요. 그럼 이때는 실제로는 주변의 열을 계속해서 뺏기고 있기 때문에 온도가 내려가는 건데, 응고가 되면서 응고열을 방출하니까 이 응고열이 주변에 열을 뺏기더라도 계속해서 그 열을 보충해 주니까 온도가 상태 변화할 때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잠열이라고 하는 건 물질의 상태가 변할 때 방출하거나 흡수하는 열, 즉 보통 우리가 상태 변화열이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융해열, 승화열, 기화열, 응고열, 액화열 이런 것들이 바로 잠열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온도 변화는 없지만 실제로 출입하는 상태 변화를 위해서 출입하는 열량이 바로 잠열이다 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물의 잠열하고 기상현상, 특히나 이제 잠열이라고 하는 부분이 태풍 같은 데서 많이 나오는데, 대기와 물이 순환을 하면서 태양복사 에너지가 잠열의 상태로, 상태 변화의 열 상태로 흡수 또는 방출되는 과정에서 다양한 기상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구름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게 되면은 수증기가 증발해서 응결이 되면서 <clears throat> 물방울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표면에 물이 수증기가 될 때 어떻게 돼요? 열을 흡수하고 얘가 공중에서 응결이 되면서 액화열, 응결열을 방출을 하면 물방울이 되거나 또는 더 온도가 낮아버리면 얼음이 되는 거고, 비는 구름 속 물방울이나 얼음 알갱이가 커지면서 지표면으로 떨어지고, 이 얼음, 빙정이라고 하는 게 떨어지다가 마찰에 의해서 열에너지를 흡수해버리면 녹아서 차가운 비가 되는 거고, 바람은 지역 또는 위도에 따라 태양 복사 에너지를 흡수하는 정도가 달라져서 기압차가 생기죠. 보통 뜨거워진 공기가 위로 상승을 하고 차가워진 공기는 아래로 하강을 하니까 뜨거워진, 가열되는 곳엔 어떻게 돼요? 상승 기류가 발생을 하면서 기압이 낮아지고, 상대적으로 차가운 곳은 하강 기류가 발생을 하면서 기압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온도의 차는 기압 차가 생겨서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공기가 이동을 하게 되고, 태풍의 주 에너지원은 뭐냐면 뜨거운 <clears throat> 해상에서 증발한 수증기가 얘가 응결하면서 방출하는 응결열이에요. 이것 때문에 태풍 내부 온도가 계속 올라가고, 그럼 태풍 내부 온도에 에너지를 공급을 하니까 태풍의 세력이 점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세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잠열이라고 하면 태풍의 주 에너지원, 응결열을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지구과학에서 많이 쓰입니다. 자, 그러면 뒤에 개념 확인 문제 보면 1번. 자, 역학적 에너지와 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하고 옳지 않은 것은 X, O, O예요. 물체의 마찰력이나 공기 저항력에 작용을 할 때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 안 되죠. 열 에너지로 손실이 돼버리니까. 자, 그 다음에 2번. 그림은 일과 열의 관계를 알아보기 위한 줄의 실험 장치래요. 자, 여기서는 OOOX입니다. 네, 추의 열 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되는 게 아니라 추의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 최종적으로는 열 에너지로, 즉 추의 역학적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걸 이용을 해서 열의 일당량을 구해준 거죠. 자, 그 다음에 3번. 물체를 이루는 입자들이 무작위 운동을 하면서 가지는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의 합, 즉 입자들의 역학적 에너지를 그 물체의 내부 에너지라고 얘기를 해주고요. 내부 에너지는 물체 자체가 운동할 때 가지는 뭐하고는 달라요? 네, 역학적 에너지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물체를 구성을 하는, 그러니까 질량이 M인 물체가 V의 속력으로 운동을 하고 있었을 때 얘가 갖고 있는 운동 에너지의 위치 에너지는 없다라고 했을 때 이 역학적 에너지와 이 물체를 구성하고 있는 입자들 사이에 갖고 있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인 내부 에너지하고는 다른 개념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4번 열 전달 방법은, 자, 전도는 기역이죠. 그 다음에 복사는 니은이고 대류는 디귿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물을 가열하는 동안 시간에 따른 물의 온도를 나타냈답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은 X, O죠. 자, 온도가 일정한 융해가 일어나는 구간하고 기화가 일어나는 구간에서는 물의 열 에너지가 전달되지 못하는 게 아니라 전달된 에너지가 다 뭘로 쓰이는 거예요? 상태 변화에 사용이 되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대표자료 분석 문제 한번 봅시다. 자, 그림과 같이 수평면에서 운동하던 질량이 M인 물체가 언덕을 따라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요. 높이가 같은 점 P하고 S에서 물체의 속력이 각각 2V0, V0고 최고점 Q에서는 속력이 V0래요. 그럼 여기하고 여기하고 속력이 지금 같네요. 그러니까 원래는 감소한 위치 에너지만큼 운동 에너지가 증가해야 되는데 마찰 구간을 지나면서 마찰 구간에서 에너지가 손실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높이차가 H로 같은 마찰 구간 1하고 2에서 물체의 전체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은 2가 1의 2배만큼이 늘어 더 크네요. 자, 그러면은 문제를 한번 봅시다. 자, Q에서 R까지 물체의 운동에 대한 설명 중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은 Q에서 R까지 물체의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는 무슨 에너지로? Q에서 R까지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일어나기 때문에 물체의 속력은 Q에서가 R에서보다 더 당연히 작아야 되겠죠. 그쵸? 감소를 하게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R에서의 속력은 여기를 속력을 VR이라고 놓게 되면은 그래서 감소한 높이가 얼마만큼 줄어요? H만큼 줄어들게 돼요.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의해서 처음에 Q에서의 전체 역학적 에너지 2분의 1 mv0의 제곱 더하기 2mgH가 mgH 플러스 2분의 1 mvr의 제곱이 될 겁니다. 그럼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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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다 지워주고 GH 하나 빠지니까 얘도 소거가 돼버리면 식이 2분의 1 mv0, 아이고 m이 다 지워졌죠. 그러면은 2분의 1 v0의 제곱 플러스 GH는 2분의 2분의 1 VR의 제곱에 해당이 될 거예요. 2분의 1 VR의 제곱. 그러면 양변에 다 2를 곱해줘 버리면 어떻게 나와요? V0의 제곱 플러스 2GH는 VR의 제곱에 해당이 되니까 따라서 VR은 V0의 제곱 플러스 2GH가 바로 R에서의 속력에 해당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1하고 2에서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을 W1, W2라고 할 때 W1하고 W2의 관계. 그럼 일단 여기서 처음에 갖고 있던 전체 운동 에너지 얼마예요? 2분의 1 M4V0의 제곱에서 마찰 구간에서 W1만큼 빠져요. 그럼 W1만큼 빠지면 저기 Q점에서 뭘로 바뀝니까? mg 2H 플러스 2분의 1 mv0의 제곱으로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 W1은 정리를 해주면 이항을 시키고 빼줘버리면 2분의 3 mv0의 제곱 마이너스 2mgh가 되겠죠. 자, 2mgh. 이게 W1이에요. 지금 현재. 자, 그 다음에 W2는 여기서 빠지는 값이 W2에 해당이 되는데 전체 역학적 에너지는 저기서 얼마냐면은 2분의 1 mv0의 제곱 더하기 2mgh에서 W2가 빠져버리게 되면은 2분의 1 mv0의 제곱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또 여기서 얘하고 얘하고 소거가 돼버리니까 따라서 W2는 2mgh 이렇게 해당이 되는데 W2가 W1의 2배라고 처음에 문제에서 주어졌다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W1이 결국에는 W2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3mv0의 제곱 마이너스 4mgh는 2mgh 이렇게 들어가요. 그럼 넘어가 버리면은 여기가 소거가 되고 6이 돼버리니까 mgh는 얼마가 됩니까? mgh는 넘어가 버리면 2분의 1 mv0의 제곱. 네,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죠. 여기서 구해준 식이 mgh는 2분의 1 mv0의 제곱과 같다. 네, 이렇게 돼요. 자, 그럼 W1, W2 구했고 W1과 W2의 관계에 의해서 mgh는 2분의 1 mv0의 제곱을 구했어요. 그러면은 R에서의 속력은 S에서의 속력의 몇 배냐라고 아까 물어봤는데 아까 VR을 아까 얼마로 정리했어요?
VR은 루트 V0의 제곱 플러스 2G H, 예, 이렇게 정의를 했다란 말이에요. 근데 V0의 여기서 보면은 V0의 제곱은 얼마가 돼요? 아, MGH. 그러면은 여기서 요렇게 소거를 해버리면은 GH가 얼마가 돼버리냐면 2분의 1 V0, 2분의 1 V0의 제곱이 돼요. 그러면 여기다 넣어주면 루트 V0의 제곱 더하기 여기서 GH가 2분의 1 V0의 제곱이니까 2GH니까 V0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루트 2 V0 이렇게 나타나니까 결국에는 몇 배에 해당이 되겠어요? 루트 2배만큼이 될 겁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속도가 루트 2 V0, 네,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맨 마지막 5번. 자, 5번은 답이 555X예요. 맨 마지막에 X인데 R에서 S까지 운동하는 동안, 예, 그러면 R에서의 전체 운동 에너지 2분의 1 M, 속도가 아까 루트 2 V0였었다란 말이에요. 그러면 2 V0의 제곱 더하기 얼마였어요? 위치 에너지가 MGH, 이게 역학적 에너지고 여기서 W2가 빠져요. 얘가 결국엔 뭘로 변해요? 2분의 1 MV0의 제곱, 네, 이렇게 변하게 되는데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감소량은 얼마냐면은 MGH예요. 자, MGH는 운동 에너지가 얼마나 줄었어요? 2분의 1 MV0의 제곱으로 줄었는데 아까 식 정리했었잖아요. 요 식에 의해서 MGH하고 2분의 1 MV0하고 어떻다? 같다 라고 했으니까 크다가 아니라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같다. 네. 예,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자.